안녕하세요, 돌빙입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죄송한 이유는 차를 바꾸게 됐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도 쉐보레가 아니라 다른 브랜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트랙스에 관심과 애정이 많으셔가지고 제 영상들을 좋아해 주셨고, 또 제가 이 쉐보레라는 브랜드에 많은 애착을 보였기 때문에 많이들 응원을 해주셨는데요. 좀 실망스러운 소식을 전해드려서 되게 죄송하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내린 결정이긴 하지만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말씀드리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구구절절 이유를 설명하게 되면은 좀 피로감을 드리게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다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단은 전기차를 타고 싶은 개인적인 욕심이 좀 컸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장기적인 생각일 뿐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업무상 차 안에 대기를 하는 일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늘에다가 차를 대고 창문을 다 열고 간간히 에어컨을 좀 켜고 이렇게 해도 옷이 다 땀에 쩔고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중에 차박할 생각까지 하니까 좀 마음이 앞당겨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들어가지고 양탄이가 차를 몰게 되는 일이 좀 많아졌는데, 이 트랙스의 물리적인 안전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크게 신뢰를 하고 있긴 하지만 능동형 안전 기능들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양탄이를 보낼 때마다 걱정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있으면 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경기도에 이사를 오면서 이동거리가 많아져가지고 기름값이 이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전기차를 타고 싶은 마음, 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앞당겨졌습니다. 그런데 전기차가 쉐보레에도 있습니다. 볼트도 있고 제가 되게 기대하던 볼트 EUV도 조금만 기다리면 나오게 될 텐데, 왜 브랜드마저 이렇게 바꾸게 되었냐면, 일단 현실적으로 전기차에 한정해서 이 전기차를 고르는 데 있어서는 쉐보레보다 다른 브랜드의 차량이 더 선택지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또 내연기관이랑 전기차는 운용 방식 자체가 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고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싶어졌고, 크게 변화하고 있는 이 전기차 시장의 흐름에 저도 동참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려면은 이 전기차 인프라 확장에 대응이 굉장히 빠르고 심지어는 그 인프라 구축을 주도하고 있는 브랜드여야 더 빨리 많은 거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게 제가 차를 바꾸게 된 이유의 전부입니다. 혹시나 어떠한 것이라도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트랭이는 저희 부모님께서 오래전부터 데리고 가시기를 희망을 하셨었는데 막상 지금은 차가 전혀 필요가 없어지셔가지고 일반 딜러분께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능하다면은 소장을 좀 하고 싶었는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이고 새로운 주인을 또 만나는 게 또 모두를 위해서 좋은 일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저희 모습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운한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를 생각을 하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이 좀 슬퍼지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되도록 깊게 감정적으로 이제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끄럽고 또 부족한 제 영상들을 보고 트랙스에 관심 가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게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또 여전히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하는 데 있어서 되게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제가 트랭이를 보내는 것이 그 고민하고 계신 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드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이 되게 많이 가고 또 좋은 그런 자동차입니다. 앞으로의 채널 방향은 똑같습니다. 똑같이 뭐 자동차에 관련된 정보 영상들 올릴 것이고, 간간히 시승하게 되면은 시승기도 올리고, 요새 양탄이도 바쁘고 저도 좀 바빠가지고 차박이랑 그런 것들에 소홀해졌는데 그래도 또 시간 나는 대로 차박, 차크닉 떠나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전기차 운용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좀 추가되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당장 이제 당분간은 트랭이가 가는 모습, 그리고 새로운 친구가 오는 모습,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게 될 것이고요. 최근에 절대 의도하고 올린 건 아니었는데 구독자분들의 압도적인 이 쉐보레 브랜드에 대한 애정도를 보게 되어가지고 더 이상 제 채널을 구독하고 볼 이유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 변화와 관계없이 계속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실 분들께 또 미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이런 영상을 찍어 올리는 게 좀 많이 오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찍는 중에도 이게 맞나 싶긴 한데, 그래도 구독자님들하고 군대보다도 긴 2년 넘는 시간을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말씀을 드리는 게 예의라고 생각을 해서 긴 얘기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새로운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